네, 금천구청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금자씨의 긍정 엠씨 신동혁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사실 말이죠, 제가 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참 안타까운 게 마스크를 쓰고 맨날 진행해야 되니까 내가 또 하관이 또 나쁘지 않거든요. 네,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새 학년을 맞아 부지런히 새 학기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금천구의 고등학생 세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삼 학년 판소리과 재학 중 홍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일여고 일 학년에 입학할 예정인 송송입니다.
문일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할 예정인 딸기입니다.
일단은 고등학교 입학하는 거 아, 축하합니다. 진짜 너무 축하하고, 이제는 고등학생 됐으니까
고등학생 됐으니까.
대입 지옥, 대입 지옥문이 열릴 거예요. 아, 나 정도면 충분히 저기 갈 수 있지 생각이 드는데 공부 안 하고 그러면은 점점 이제 기대치가 내려간다고.
어, 어디 가셨어요?
어, 어디가?
네, 자 그러면은 말이죠. <laughs> 그래서 지금 방학 동안에 요즘 하루 일과가 어떻게 돼요?
저는 게임도 하고요, 집에서. 인터넷 강의도 듣고.
잠깐만, 인터넷 강의야 게임이야? 인터넷 강의 띄워놓고 최소화 시켜놓은 다음에 게임하죠?
게임을 할게요. 네, 게임을 할게요.
<laughs> 게임, 게임 뭐 하는데?
네, 롤이요.
아유, 롤이야.
티어가 다이아야. 어, 다이아야? 자주 하는 챔프가 뭐예요? 아칼리. 야스오나 이런 거 하면 욕하려고 그랬는데 그건 뭐라도 못하겠고.
사실 그래요. 이제 뭐 학기 시작하면 게임 안 할 거잖아, 그치?
네?
어, 한 박자 늦는다.
네.
<laughs> 우리 홍시 친구는?
저는 레슨과 연습, 그리고 그걸 받쳐줘야 하는 운동.
어, 레슨, 연습, 운동. 와, 야, 딸기야. 눈 아파. 야, 너, 아, 다이아 그 아무 쓸데 없다. 송송 친구는 어떻게 방학 동안에 뭐 하면서 지내요?
집에 있을 때는 강아지 산책시키고 학원 갈 시간 되면 학원 가면서 지내고 있어요.
음. 음.
학원 한, 한 개 다닐 때는 두 시간 반?
음. 학원 한 개가 하루에 두 시간 반.
네. 네.
그럼 지금 국영수라고 하면은 세 개?
네.
와, 그냥 회사 가서 뭐 한 일곱 시간 뭐 돈 버는 그 시간만큼 그냥 학원에 있는 거네.
네.
오, 그 방금 얘기에 좀 더 이어서 지금까지 학교를 다녔을 때랑은 작년 분위기가 또 달랐을 것 같아요. 어땠어요, 홍시 친구는?
학교를 못 나갔잖아요, 저희 봄에. 그러니까 이번에 벚꽃을 못 봤어요.
그치.
일 학년 때는 같이 공연 준비를 하면서 연습을 하고 애들끼리 막 유니폼도 맞추고 배달 같은 거 시켜서 교실에서 그냥 까먹고.
음, 음, 어,
어, 일단 학교를 이 주에 한 번이나 삼 주에 한 번씩 갔어요.
어,
그래서 친구들이랑 친해질 기회가 너무 많이 부족했고 얼마 전에 졸업식을 했는데 비대면으로 각자 집에서 네, 컴퓨터.
그치. 어, 라이브 같은 걸로. 어.
우리 그 홍시 친구가 금천구의 국악 영재라고 그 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어, 어, 사람들이 요즘 가장 잘 알고 있는 판소리 범 내려온다. 범 내려온다.
너. 저는 전통 판소리를 보여주잖아요.
어, 나는 티비에 나오는 저 딴따라들이랑은 다르다.
이날치 선배님들 죄송합니다.
알지, 선배님이지. 어, 그래요.
저희 학교 출신이세요.
아, 진짜? 음. 오, 좋습니다. 우리 홍시 친구가 그 준비한 걸로 한번 짧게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때요, 춘향과 도련님이 사랑가로 노는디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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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우와, 야, 다르다. 오, 진짜 이거 소리 하는 순간 완전히 그냥 딴 사람이 돼버리네. 이날치 보고 있나? 홍시 간다, 지금. 긴장하셔야 돼요, 지금. 네. 아무래도 이번에 우리 학생들이다 보니까 다들 교복을 입고 나왔는데 이제 이 교복을 입고 삼 년 동안 생활을 해야 돼요. 사실 이 교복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무시 못할 그런 부분이 있긴 한데 송송 친구는 어때요?
처음에는 막 세련되고 이쁜 것 같진 않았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요즘은 다 이렇게 뭐 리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느낌으로 되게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 우리 홍시 친구는 근데 보니까 아이오아이 옷이랑 똑같이 생겼다 그래요?
예술중학교는 위아래 여기 밑에가 치마가 핑크색이고 위, 위에가 회색이라 거기에 더 유명해진 거예요. 뺏겼죠. 그리고 롯데월드 가도 어, 너 어디서 빌렸어? 우리 학교 교복이 하면 하나도 안 믿어요.
그치, 죄다 이제 티비에서 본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니까.
네.
저는 여기 앞에 카메라 보면서 그 프로듀스 백일 그 피디한테 한마디?
저희 거예요.
우리 송송 친구하고 딸기 친구가 이번에 뭐 특별한 지원을 받았다 그래요?
이번에 금천구에서 입학준비금을 지원해 주셨다고 해요.
어.
입학준비금으로 이제 교복 같은 거를 살 수 있는?
이천이십 년도부터 금천구에서 모든 중고등학교 신입생들의 입학 준비금을 지원하고 있다라고. 홍 친구는 받았어요? 그런 거?
아니요, 저희 때는 없었어요.
아, 라떼는 없었는데.
편집!
이게 또 올해는 기존 사업을 확대시켜서 교복 외 스마트 기기 등 입학 준비 비용을 인당 삼십만 원까지 지원한다. 아, 어, 잠깐만, 교복만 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 기기까지 같이 지원을 한다고요? 그 홍시 친구가 그걸 못 받았어요. 근데 이런 사업이 있다는 거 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
금천구에서 이제 청소년들한테 이만큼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 저희 입장으로서는 좀 보호받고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금천구의 미래를 책임질 고등학생 고민 세 명과 함께 했는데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좀 물어보고 싶은 게 고삼이 되면서 이 다짐이 뭔가 있다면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대학 가자.
어, 대학 가자. 어, 어디 대?
말해야 되나요? <laughs>
어, 그 목표는 크면, 크면 클수록 좋은 거니까.
중앙대.
중앙대. 오, 중대. 우리 송송 친구는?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해보자.
아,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해보자. 어, 근데 참 말하는 거 보니까 항상 말할 때마다 똑 부러지는 게 진짜 되게 똘똘해 보여요. 자, 우리 딸기 친구는?
재밌는 고등학교 생활 해보자.
아, 재밌는 고등학교 생활 해보자. 어, 참 본인들 이미지에 잘 맞는 그런 한마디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십 대 학생들과 함께 하니까 정말 옆에서 되게 기운받는 느낌이었고 너무 활기차고 좋았는데요. 자, 다음 주에는 우리 십 대들의 가장 큰 고민인 진학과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천의 자식들 금자씨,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